안녕하세요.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 소재 현장이고요. 이 현장은 분양가가 상당히 좋아요. 지금 2억대 분양가를 자랑하는 현장입니다. 그리고 4호선 상록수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한 현장이고요. 그리고 초등학교가 1분 컷으로 바로 앞에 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, 등교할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자, 방들도 다 크기 때문에 2억대로 절대 만나볼 수 없는 현장이기 때문에요. 조금 눈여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집 빠르게 내부 모습 보여드릴게요. 전실의 모습입니다. 전실 왼쪽 편을 보시면 3칸짜리 키 큰 이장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에 띄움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맞은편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타일 시공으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. 현관에서 이렇게 거실이 엄청 크게 딱 보이는 그런 구조의 현장입니다. 지금 사생활 침해 때문에 이렇게 약간 푸르스름한 이 필름이 코팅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밖에서 보면 절대 안이 보이지 않는 그런 현장입니다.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타일형 강마루, 왼쪽 편의 아트 월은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는 실크 벽지로 마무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거실의 폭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. 그래서 넓게 생활 공간 넓게 잘 확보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현관에서 보실 때 주방이 바로 보이지 않는 그런 구조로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기역자 구조예요. 이쪽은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이렇게 기역자 구조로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사각 싱크볼 깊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짜리 잘 매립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 환기창이 이렇게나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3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크기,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로 이렇게 잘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럼 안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안방은 이쪽 끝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안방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저쪽 면으로 지금 장롱 놓으시면요, 12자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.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오른편에 이렇게 화장실, 부부욕실 잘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은 이쪽으로 주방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주방 옆에 이 공간이 상당히 방들이 정말 크고 좋아요.
안산에서 2억대 집을 보신다고 하셨을 때 방들이 큰 집은 보기 힘들거든요. 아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안방, 중간방까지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현관 옆으로 이렇게 마지막 방의 모습인데요. 이게 마지막 방인데 베란다가 같이 있는 방이에요. 이 방 보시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베란다가 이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베란다를 좀 보여드릴게요. 베란다는 수전이 중앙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왼쪽 편에도 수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폭이 상당히 넓어요. 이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. 현관 옆쪽으로 욕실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지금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고요. 샤워 공간 넉넉하게 빠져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변기, 세면대, 젠다이 선반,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오늘의 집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 소재 현장이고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바로 1분 컷이에요. 우리 아이들 큰 길 건너지 않고 초등학교 갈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거기다가 말도 안 되는 2억대로 분양하는 그런 현장. 이런 현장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. 2억대 현장 가보시면요, 방들이 다 작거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방들이 상당히 크고 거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빠졌습니다. 자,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